자, 오늘 말씀 보기 전에 우리가 지난주에 본 말씀을 먼저 같이 상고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어떤 말씀을 봤냐면 마음에도 근심하지 말라는 거였어요. 여러분 올해 어떻게 한 주간에 마음 가운데 걱정과 근심과 염려 없이 그냥 행복하게 여러분 사셨습니까? 네.
네.
살았어요?
네.
네, 저는 몸은 피곤했지만 그렇게 살았고, 네, 저희 딸도 늘 행복하게 살았다고 해요. 네. 왜냐면 맨날 나가니까. 그래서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라고 하는데, 근심 걱정이 언제부터 여러분 찾아왔다고 했죠?
그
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으면서 에덴 동산에서 추방되면서부터 인간은 그 걱정, 근심, 염려가 찾아왔다는 거예요. 왜? 나가면 이제 도움이 없어요. 자기 힘으로 살아야 되니까. 여러분 가출해봐요. 가출하면 당장 오늘 어디서 자야 되지? 어디서 또 뭘 먹어야 되지? 이런 걱정과 근심, 염려가 찾아오는 거라는 거예요.
안 일어나.
네, 그렇게 살아가다 보면 이렇게 걱정과 염려로 인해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근데 나는 선악과 안 먹었잖아요 라고 하는데요. 여러분, 이 아담이란 뜻이요, 그 인간이란 뜻이에요. 인간. 네, 성경은 그래서 모든 인간이 죄를 범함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다고 증거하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아담 안에서 다 같이 똑같이 죄를 지었다는 거예요. 그걸 대표성이라고 해요. 대표. 아담 한 인간이 죄를 지어가지고 세상에 이런 걱정, 근심, 염려가 쳐들어왔다면 반대로 마지막 아담, 완전하신 마지막 아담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그걸 우리로 하여금 해결케 하셨다는 거예요. 그게 예수님의 사역이라는 것이죠. 근데 예수님은 우리에게 그래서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라는 거예요. 그런데 지난주 본문에서는 왜 근심하지도 말라고 한 거예요? 예수님이 처소를 마련하고 가시기 때문에. 처소라는 건 뭐예요? 머물 수 있는 곳. 영어로 하면 stay, stay. 네.
Stay.
네, 스테이, 스테이크가 아니라 스테이. 왜? 예수님이 처소를 마련하신다는 거예요. 그동안 자기 힘으로 살기 위해서 아둥바둥 살아가는 그 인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자기 몸을 십자가에 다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벌어졌던 그 관계를 다시 회복시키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하나님께 돌아갈 수 있는 길을 여셨다는 것이죠. 예, 예수님이 자기 몸으로서 그게 처소라는 거예요. 이제는 그래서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라는 거예요. 왜? 예수님은 우리 안에 들어와 계시니까. 여러분, 우리 안에 예수님이 와 계세요. 여러분은 인지하지 못하지만 예수님은 우리 마음에 와 계세요. 성령으로서 와 계세요. 근데 왜 아직도 인지하지를 못하냐? 두 가지 중에 하나예요. 아직 성령을 못 받거나, 두 번째 관심이 없거나, 둘 중에 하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너희가 에덴 동산에 있었을 때처럼 이제 다시 한번 하나님 관계를 이어주셨기 때문에 우리의 먹을 것 필요한 것 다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 걱정하지 말라는 거예요.
아멘.
그게 마태복음 6장 33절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게 뭐죠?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다 더하시리라.
아멘.
근데 여기서 조금 더 나가면 하나님은 어떤 수준의 신앙까지 우리를 끄시냐면 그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 우리를 이끄신다는 거예요.
아멘.
네, 그걸 보여주는 것이요. 이 말씀이 진짜라는 걸 보여주시게 얘기해 주기 위해서 예수님은 공중의 새를 보라고 하셨죠. 공중에 나는 새를 보라는 거예요. 그거는 누가 모아놓지도 않고 누가 기르지도 않는데 잘 먹고 잘 살아요. 걔들 걱정 안 해요. 근데 또 누구 뭘 보여주시죠? 언제 물풀에 들어갈지 모르는 들풀. 들풀도 하나님이 입히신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또 걱정하지 않는 인간이 또 하나 있어요. 인간이 있어요. 누굴까요?
아이, 아기들,
아기들. 네, 아기들. 걔네는 걱정 안 해요. 엄마가 밥을 주지 아빠가 밥 주는 거 걱정 안 한다고요. 그러면 언제부터 걱정과 근심하게 돼요? 이제 자기라는 존재를 깨닫기 시작하면서, 아, 내가 저 인간 믿으면 안 되겠다.
내가
내가 먹고 살 길, 저 인간이 저 밥을 줄지 안 줄지 그 나이 때부터 시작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이 어린아이와 같지 않으면 천국에 못 들어간다는 그 어린아이는요, 그 부모가 없으면 안 되는 어린아이예요. 네. 그런 자가 천국에 들어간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을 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은 제자들에게요, 그들로부터 이제 곧 떠나가실 것을 말씀하세요. 그리고 떠나가게 되면 성령께서 오시고 그가 하는 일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오늘 얘기하고 있죠. 먼저 5절과 6절 말씀을 읽도록 합니다. 시작.
지금 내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가는데
너희 중에서 나더러 어디로 가는지 묻는 자가 없고 도리어 내가 이 말을 함으로 너희 마음에 근심이 가득하도다. 예수님은 지금 보내시니 하나님에게 간다는 것이죠. 근데 너희 중 제자들이죠. 제자들이 나더러 어디로 가는지 예수님에게 묻는 자가 없었대요. 예. 진짜 안 물어봤어요? 안 물어봤어요?
네.
물어봤어요. 베드로가 어디로 가시나이까? 라고 물어보고요. 도마는 요한복음 14장에서도 뭐라고 말하냐면 주님이 어디로 가는지 내가 알지 못하는데 주님 말한 적도 없으면서 내가 어떻게 알겠냐고. 예, 도마 말투는 분명히 이랬을 거예요. 제가 딱 도마거든요. 예. 도마는 이랬단 말이에요. 근데 예수님은 나더러 물은 자가 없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왜 그럴까요?
왜? 왜 물어봤는데 제자들도 물어봤거든요. 근데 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걸까요?
못 들어서.
못 들어서. 아, 못 들었대요. 뭐 예수님 보청기 끼셔야 되는 거예요? 그거 아니고요. 예수님은 이들의 제자들이 자기를 따라오는 제자들의 속마음을 아셨어요. 우리 부모 된 사람들도요, 자녀가 말을 할 때요, 행동을 할 때 얘가 왜 이 말을 하고 왜 이 행동을 하는지 알아요, 몰라요?
알아요.
알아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그걸 모르시겠어요? 제자들은요, 예수님 따라가면 적어도 오병이어라든지 온갖 기적을 베푸시는 장면을 보면서 아, 적어도 먹고 살 걱정은 없다. 저분 따라가면 다 해결된다. 그것만 해결되냐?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 되면 나는 어떻게 돼요? 뭐 산업부 장관, 교통부 장관, 총리 뭐 이렇게 높은 지위까지 올라가겠구나라고 생각하면서 따라갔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돼요? 예수님이 죽는다고 말씀하시고 잡히신다고 말씀하시니까 제자들은 싫어요. 그리고 6절에 보니까 어때요? 걱정하고 근심하는 거예요. 왜 저 양반이 잘 나가다가 또 삐딱선 타가지고 또 왜 저러나 싶은 거죠. 그런데 예수님은요, 이 근심하는 제자들을 향해서 뭐라고 하시는지 7절을 말씀을 봅니다. 읽어주세요. 시작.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네, 예수님은 자신이 떠나가는 것, 죽는 게 유익되대요. 왜? 내가 떠나야만이, 내가 죽어야만이 누가 오세요?
보혜사.
보혜사가 오신다는 거예요. 보혜사.
응.
보혜사가 뭐예요? 뭐 절간 이름이에요?
성령.
네?
성령.
금산사 하듯이.
네.
응?
성령.
네, 보혜사라는 것은 성령을 가리키는 별명이에요. 도울 보자의 은혜 해자거든요. 이게 뭐냐면 은혜를 돕는 사람, 돕는 자, 변호사 또는 위로자라는 뜻이에요. 변호하고 위로하신다는 것이죠. 그러니 유익하다는 거예요. 유익하다. 그런데 성령이 하시는 이 유익이라고 얘기하니까 여러분 또 자기 중심으로 유익되다고 하는데 그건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영, 하나님의 영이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유익되고자 하는 방향이 어디예요? 여러분 안에 믿음을 심어주는 거예요. 믿음. 그게 유익된 거예요. 뭐 하나님이 어떤 걸 하면 사업 잘 될까요? 어떻게 하면 내가 이번에 공부 좀 올릴까요? 여러분 이런 거는요, 여러분 열심히 일하세요. 예, 열심히 일하시고 열심히 땀 흘리세요. 일하면 땀 흘린 만큼 수고로운 열매도 거두는 거거든요. 그게 하나님의 법칙이에요. 그런데 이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 이제 8절에 나오거든요. 8절을 읽을까요? 시작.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아멘. 이 성령이 오시면 먼저 뭐를 하느냐? 책망을 하신다는 거예요. 책망.
여러분 책망이라는 뜻이 뭐죠? 국어사전을 찾아보니까 꾸짖어 나무라다라는 뜻이래요. 예, 나무라다가 그래서 뭘까라고 갑자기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나무라다. 나무람. 네, 맞아요. 지적질하는 거예요. <laughs> 이게 지적질. 지적질하니까 누가 떠오르죠? 예, 꾸짖고 지적질한다는 거예요. 성령이 오시면 그걸 한대요. 근데 그것이 지금 제자들은 어떤 상황이에요? 예수님이 떠난다고 하니까 어떡하지? 나 이제 어떻게 하지? 막 이제 멘탈에 막 그 현타가 오기 시작하는데 그들 향해서 예수님이 야, 내가 떠나는 게 좋은 거야. 나 떠나면 성령이 오셔. 근데 그가 오면 어떤 일을 하는 줄 알아? 니들 꾸짖고 니들 지적질하기 시작할 거야. 여러분 위로가 됐었어요?
네.
여러분 힘들 때, 여러분 딸이 힘들 때 꾸짖고 지적질하면 좋아요, 안 좋아요? 유익이 돼요, 안 돼요?
돼요.
유익이 안 되잖아요. 위로가 안 되잖아요. 근데 이것이 유익이 된다고 위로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성경 오늘 설교 제목이 책망의 은혜예요. 책망의 은혜. 예.
네.
여러분 1차적으로 책망이라고 하는 헬라어로 엘렌코라는 단어인데요. 엘렌코라는 단어가 세 가지 뜻이 있어요. 다 조사하다 보니까 저는 그게 그거 같더라고요. 첫 번째, 오늘 번역한 것 같이 꾸짖다, 책망하다 이런 뜻으로 쓰이고요. 두 번째, 폭로하다, 드러내다라는 뜻이 쓰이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가 고소하다라는 거예요. 고소하다. 뭐 김성수 목사님 설교 들으니까 이 세 번째 고소하다라고 주장하시는 이유가 이 고소하다는 단어가 헬라어 전치사 중에 페리가 있거든요. 페리가 뭐뭐에 대해서라는 뜻인 건데 이 페리랑 같이 쓰면 고소하다는 뜻이 용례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3장 20절에 보면, 요한복음 찾아볼까요?
요한복음 3장.
<clears throat> 요한복음 3장 20절. 고소하다라는 뜻으로 쓰인 용례가 3장 20절이에요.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함이요. 이게 예수님이 나는 빛이시라고 한 장면에서 얘기를 하시는 건데 악을 행하는 자마다 그 빛을 미워하게 돼 있다는 거예요. 빛이신 예수님을 미워하게 돼 있다는 거예요. 자동적으로. 하나님 모든 사람을 사랑하신다고 하시는 분도 있는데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은 차별적인 사랑이세요. 네. 차별적 사랑인데 이게 원인이 우리에게 있는 거라는 거죠. 거부한다는 거예요. 하나님 빛인 걸 자체를 나는 싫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전도해보면 확실히 알아요. 하나님 한자도 꺼내지 말라는 사람도 만났거든요. 네. 막 욕하고 저주하는 사람도 있어요, 여러분. 전도를 안 해보셔서 그렇지. 있어요. 근데 왜 싫어하느냐 했더니 뭐라고 나와요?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하며. 예, 왜 이때 드러나다는 번역을 했는데 이 단어가 고소하다라는 뜻이라는 거예요. 자꾸 이 사람의 그 죄를, 그 행위를 자꾸 그 빛이신 예수가 고소하고 고발을 하니까 도저히 나는 이 예수가 믿기 싫은 거예요. 이런 사람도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 이렇게 고소하다라는 뜻으로 용례로 쓰이는데 사실 제가 저 생각은 꾸짖고 폭로하고 고소하라는 이 개념이 다 비슷한 의미로 보인다는 거죠. 뭘로 해석이 되건 간에 크게 상관은 없다. 오늘 본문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근데 성령이 오시면 하는 것이 누구에 대해서 책망을 한다는 거예요? 중요한 건 누구에 대해서? 세상에 대해서. 네, 세상을 책망한다고 나와 있잖아요. 세상을. 그렇죠? 근데 여러분 이때 세상이라고 하는 단어가 코스모스라는 단어인데 이 세상이라는 것이 두 가지 세상이 있어요. 첫 번째 세상은 다 같이 어울려서 사는 악인들이 사는 세상. 아까 빛으로 드러날까 두려워하는 그 악인들이 사는 세상도 있다는 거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을 대적한 사람들이 사는 세상이 있다는 거예요. 두 번째, 그런 세상에서 건짐을 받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사는 세상이 두 번째 세상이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세상을 책망하신다고 했는데 그러면 첫 번째 세상일까요? 두 번째 세상일까요?
두 번째.
네, 두 번째 세상이에요. 두 번째 세상. 첫 번째 세상은 책망에 관심 없어요. 얘네들은 어차피 안 믿고 나는 지옥 당당해요. 그 사람들은. 지옥이 어딨냐는 거예요. 있다고 하면 내가 가야지. 내가 책임져야지. 내가 한 짓에. 여러분 이게 악인들이에요. 악인들. 다른 게 악인이 아니라. 네. 그래서 여기 나오는 세상은요. 하나님으로 죄로부터 건짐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사는 세상이라는 거예요. 그 자들에게 뭘 한다고요? 책망, 꾸짖고 지적질하고 나무라고 고소한다는 거예요. 폭로한다는 거죠. 우리 안에 있는 죄를 폭로하고 우리 안에 있는 그 죄를 드러내게 해서 예, 고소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고소를요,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그 고소를 취하해 주시는 분이 계세요. 예수님이. 예수님이 왜냐하면 그걸 다 받아들이셨으니까. 예. 그렇다는 거죠. 책망한다는 건데 책망의 세부 내역이 뭐예요? 죄에 대해서, 의에 대해서, 심판에 대해서 그렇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자, 먼저 9절 죄에 대해서 한번 보자고요. 9절 죄 읽을까요? 시작. 죄에 대하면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미요. 죄가 뭐라는 거예요? 나가 누구예요?
예수님.
나가 예수님이잖아요. 죄는 뭐냐? 예수를 믿지 않는다는 거예요. 예수를 믿지 않는 게 죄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죄라고 하는 단어가 원래 의미가 어떤 거냐면, 여러분 양궁 아시죠? 양궁. 그죠? 양궁이 있으면 과녁이라고 있잖아요. 거기에다가 화살 시위를 쏘는 건데 그 과녁을 가는 것이 아니라 그 옆으로 비켜나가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인생에 분명히 인간을 만드셨을 때 창조의 목적이 있거든요. 왜 창조하셨다고 나와 있죠? 성경은 뭐라고 증거되죠? 성경의 곳곳에서 골로새서도 나와 있고 이사야도 나와 있고 뭐 어떤 때는 이 백성은 나를 찬송하기 위해서 지었다고 말하기도 하고요. 주로 나오는 게 뭐냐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지었다고 그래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지었는데 하나님 영광을 창조했는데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지었는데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누구를 위해 살아요? 그렇게 살지 않고 하나님 영광을 살지 않고 자기 자신을 위해 살잖아요. 나를 믿잖아요. 예. 그걸 또 사람들은 세상 사람도 좋아해요. 주체적으로 살아라. 누구에게 끌려다니지 말고 네가 땡기는 대로 네가 원하는 대로 살아라. 이게 세상이 주는 메시지라는 거예요. 근데 성경은 철저하게 뭐라고 그래요? 예수를 그리스도를 믿으라는 거예요. 너는 죄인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은 이 메시지가 싫은 거예요. 여러분 왜 포스트 모더니즘이 생긴 줄 알아요? 어려운 말 하니까 좀 <laughs> 그런가? 예, 절대적인 건 없다는 거예요. 영원한 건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가사 같죠? 가사에 나와요 이게.
절대
예, 영원한 건 절대 없어. 빅뱅. 아니요, 영원한 건 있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아멘.
예, 성경은 그렇게 증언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뭐가 죄냐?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게 이제 죄라는 거예요. 그게 죄라는 것이죠. 근데 사람들은 그것을 거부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된 결과가 뭐죠, 여러분? 그렇게 된 결과, 그게 십자가잖아요. 네가 하나님이야? 근데 너 나한테 도움이 안 되네. 너 이제 죽어. 그래가지고 매달아 죽인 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잖아요, 여러분. 그게 십자가예요. 우리도 그곳에 있었어요. 묵시적으로. 예. 우리도 그들 예수를 못 박은 그 십자가에 우리도 있었다고요. 왜? 우리도 하잖아요. 저도 그랬거든요. 예수님 나한테 도움 안 되니까 나 예수님 안 믿을래요, 이제. 네, 저도 그런 사람, 그런 자였거든요. 근데 우리 성령께서 오시면요, 이런 걸 책망하는 거예요, 우리를 향해서. 정말 예수님만 너 믿고 있니? 너 다른 것도 의지하는 거 없어? 너 하면서 예를 들어서 직장 취업을 앞두고 있는 사람들은요, 취업이 가장 중요해요. 들어가는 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인맥 관리하고 하나님한테 기도도 해요. 되게 들어가게 해달라고. 근데 정말 이 사람한테 중요한 건 뭐예요? 취업이에요. 예수님이 아니라. 그런 거에 대해서 성령님은 우리를 책망하신다는 거예요. 꾸짖으신다는 거죠. 지적질하신다는 거예요. 그거 아니라는 거죠.
그렇게 하시는 이유가요, 여러분 그런 것으로부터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알게 하시려고 그런 것들 다 떨어져 나가도록 하나님 또 움직이세요. 일하세요. 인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인맥이 다 떨어져 나가게 해요. 돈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에게는 돈이 다 떨어져 나가게 해요. 그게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식이더라는 거죠. 그리고 성령이 오시면 또 뭐에 대해서 책망하세요? 10절 읽을까요? 시작.
의에 대하여라 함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함이요. 여러분 이 10절이 이해 가십니까?
아니요.
의라고 하는 거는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다시 나를 보지 못하는 거래요. 이게 예수님의 부활 승천이잖아요, 사실. 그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승천이 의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말하는 의는 뭐죠? 보통 알고 있는 의, 성경에서 말하는 칭의라고 하는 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거. 보통 로마서에도 그렇게 나와 있잖아요. 근데 여기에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고 승천한 게 의래요. 왜 그게 의가 될까요? 이걸 알면 여러분 원하는 거, 여러분의 desire 제가 들어드릴게요.
네.
이렇게 말을 하니까 관심이 있다고요. 예수님 부활하고 승천하신 게 왜 의가 되느냐? 이때 여러분 의라는 개념은 옳다 그르다의 개념이에요. 이게 뭐냐면 아까 죄가 뭐라고 했죠? 죄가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게 죄라고 했잖아요. 당시에 예수를 잡아 죽인 사람들은 그게 죄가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그죠? 그런데 이렇게 한 사람들이 틀렸다라는 것을 증명해 준 게 뭐죠? 예수님 다시 살아나셨잖아요. 그죠? 여러분 그것이 의라는 거예요. 너희들은 이게 나를 잡아 죽였다고 해서 다 끝난 것 같았지? 아니, 나는 다시 살아났어. 나는 다시 살아나서 너의 주와 그리스도가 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의라는 거예요. 의. 알겠어요?
네.
그러니까 성령은 오셔서 십자가에 잡아 죽인 그 예수 그리스도처럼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착하게 선하게 살아야겠다라고 하는 나름대로 그 자기 의라는 것이 있잖아요, 여러분. 그 자기 의에 대해서 책망하신다는 거예요. 예수를 잡아 죽인 자도 자기 의가 있었죠. 자기는 하나님을 위해서 하겠다는 거죠. 근데 실상은 누구를 죽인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을 죽인 거잖아요. 이처럼 우리가 성령을 받았다고 이제 말씀대로 살 수 있어. 이제 예수님은 필요 없거든. 이제 말씀대로 나는 순종하고 내가 이렇게 노력하는 걸 보면 예수님도 하나님도 기특하게 여기실 거야 라고 생각하는데 그건 대단히 큰 오산이에요. 하나님은 자기 아들밖에 모르세요. 자기 아들을 끔찍하게 사랑하세요. 근데 그 끔찍한 아들을 보냈더니 세상 사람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고요. 물론 하나님의 뜻이긴 하죠. 근데 그 아들을 죽인 세상에 대해서 여러분 나중에는 큰 진노가 올 거라는 거죠. 예수를 믿지 않는 이 세상에 대해서. 그런데 그 예수를 이제 믿지 않고 이제 다시 한번 또 자기 의를 믿고 살아간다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얼마나 근심하겠냐는 거예요.
그 의에 대해서 심판을 하시겠다는 거죠. 그 의에 대해서 책망을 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11절 심판에 대해서 한번 볼까요? 심판? 심판에 대하라 함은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습니다.
심판에 대하여 함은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음이라.
아멘.
아멘.
예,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다는 거예요. 이것도 다 십자가에서 이루어진 일들 있잖아요. 지금 보면 죄와 의와 심판이라는 거. 이 심판도 이 세상 임금이라고 하는 거. 우리는 사도신경을 하지 않지만 사도신경 내용 가운데 뭐가 더 들어가 있죠? 예?
책망하사
그거 다 해야 돼요? <laughs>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빌라도가 나와 있잖아요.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물론 그때 당시에 권력을 잡은 자가 빌라도이기도 하고 당시에 뭐 대제사장과 온갖 그 권력이 있던 자들이 전부 다 어떻게 해요? 합력해서 예수를 죽이잖아요. 그죠?
네.
그렇게 심판받는 모습처럼 예수가 죄지어서 심판받고 그 공중권세 잡은 자 결국 마귀의 뜻대로 흘러가는 것 같았지만 어떻게 돼요? 대반전이 일어나는 거죠. 그 십자가가 죽음의 자리, 처형의 자리가 아니라 영광의 자리로 바뀌는 자리죠.
아멘.
그 자리가 이제 마귀가 갖고 있던 죽음의 권세를 하나님이 다시 빼앗아 오신, 그 영광스러운 사건이 바로 십자가죠. 십자가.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마귀는 더 이상 우리를 건들지 못해요. 건든다기보다 우리가 예수 하나님께 받은 그 구원을 건들지 못해요.
아멘.
하나님 구원하셨다가 그 취소시키고 너 사는 꼬라지 보니까 너는 구원받을 자격이 없어.
안 돼.
너 다시 테이크 백 해야겠어. 너 갖고 와. 이러지 않으신다고요. 그 아들이 하신 모든 일들이 하나님 아버지 보실 때 영화로우신 일이고 영광스러운 일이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께 받은 그 구원은요, 영원해요.
아멘.
그런데 마귀는 어떻게 해요? 이제 계속 건드는 거죠. 어떤 식으로? 야, 너 진짜 예수 믿는 애 맞아? 야, 너 말하고 행동하는 거 봐봐. 네가 무슨 예수를 믿어? 너 이쪽과 같은데. 이런 식으로 자꾸 건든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어떤 모습이 또 있어요. 우리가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는데 여전히 누구를 두려워해요? 이 세상 임금을 두려워하지 않는지 여러분 보라는 거예요. 성령은 오셔서 이런 것들을 책망하신다는 거예요. 너 정말 나 온전히 예수만 믿고 붙들고 의지하고 있냐는 거죠. 정말 예수만 믿고 의지하고 붙들고 있냐는 거예요. 만약 그렇지 않다면 그 모든 다른 것들은 전부 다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하나 책망하시고 꾸짖으시고 지적질하시고 그거를 하나님 나라 가기까지 우리의 합당한 사람이 되기까지 하나님은 어떻게 하세요? 불로 태우신다는 거예요. 불로 태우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별명이 또한 뭐 있어요? 소멸하는 불, devouring fire인가? 네, 삼키는 불, 삼키는 불. 네, 우리의 그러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합당하지 않는 그런 자세가 있다면요, 하나님은 책망하시고 그거를 불태신다는 거예요. 네.
아멘.
이미 우리의 합당하지 못한 것 때문에 예수님이 죽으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그 앞에서 아, 나는 안 돼, 이런 내가 뭐가 되겠어 라고 하는 것이 아니고 더 누구한테 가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
예수님께. 그럴수록 여러분 달라진 게 있다면, 제가 달라진 게 있다면 이제 그 부분인 것 같아요.
아멘.
전에 죄를 짓고 반복적으로 죄를 지으면 내가 진짜 낙심이 얼마나 큰지 정말 말로 할 수가 없었거든요. 근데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 그것 때문에 내가 너한테 온 거야. 그걸 위해 내가 값을 이미 치렀어. 그러니까 너는 이제 그거에 대해서 걱정하지 않아도 돼. 그 있는 네가 넘어진 그 자리에서 다시 일어나. 내가 일으켜 줄게.
아멘.
그게 예수님의 마음이에요. 실패하고 거친 세상에서 실패하거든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아멘.
또 뭐가 있어요? 찬송가 가사 중에, 예? 빈손 어디다 부를 건데, 빈손 들고 앞에가 십자가를 붙드네. 의가 없는 자라도 도와주심 바라고 생면샘에 나가니 나를 씻어주소서.
아멘.
예, 여러분 이런 마음으로 나가면요, 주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세요. 그리고 그분은 끝까지 우리와 함께 계셔서, 예, 우리를 영원한 그 나라, 하나님 나라로 반드시 이끄실 거예요.
아멘.
그렇게 하나님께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리.